병원에 엄마를 따라온 유치원 여학생이 저를 이리 보고 저리 보고 고민 끝에 하는 말이, 의사 선생님, 여자예요? 남자예요? 음? 안녕하세요. 닥터 박입니다. 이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죠. 요즘 같은 한절기야말로 피부가 건조해지고 피부 탄력이 저하되어 모공과 잔주름이 늘어나고 피부가 가장 상하기 쉬운 계절입니다. 오늘 한절기를 맞이하여 구독자분들이 닥터박TV의 댓글에 와, 피부 뭐야? 실화입니까? 얼굴이 너무 반들반들거려서 계란 같아요. 크크, 반질반질 조약돌 같은 두상과 피부 예쁘세요. 피부관리 비법 좀 알려주세요 원장님. 크크. 라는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오늘은 닥터박만의 개인적인 피부관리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피부는 뭐니 뭐니 해도 타고나야죠. 저는 운 좋게 부모님으로부터 피부 좋은 DNA를 가지고 태어난 것 같습니다. 살아오면서 지금까지 여드름이란 것을 몰랐습니다. 지난해 학회에 가서 탤런트 김가연님과 인증사진 찍었는데 피부미인 김가연님도 원장님 피부가 왜 이렇게 좋으세요? 하는 말이 싫지는 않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나도 살아오면서 생활습관이나 영양섭취, 관리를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피부는 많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 특히 병원에서 피부 고민 환자들을 상담할 때 나의 얼굴이 칙칙하고 주름 잡히고 검버섯, 잡티가 많은 얼굴로 환자를 맞이하면 상담하러 온 환자들이 저를 보고 너나 잘하세요 할까봐 평소에 더 피부에 신경을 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의 피부는 예민한 건성 피부이며 남성 화장품을 쓰면 피부가 따갑고 화끈거리며 피부가 뒤집어져서 자극이 순한 화장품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닥터박의 피부관리 첫 번째는 이너 뷰티를 위해 피부에 좋은 영양제를 매일 챙겨 먹는 것입니다. 아무리 고기능성 화장품을 피부에 바른다고 해도 진피층을 거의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피부 진피층의 영양을 위해 비타민C, 노니, 장건강을 위한 프로바이오닉, 오메가, 코엔자임 Q10을 매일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가장 핫한 콜라겐 제품도 챙겨 먹고 있습니다. 닥터박의 피부관리 두 번째, 1년에 2번 정도 디톡스를 하고 있습니다. 내 몸에 있는 독소들을 제거해 줌으로써 면역 기능을 증가시키고 비만 상태도 좋아지고 혈관이 깨끗한 상태가 되면 피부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디톡스를 할 때는 약 3주간 소고기, 돼지고기, 우유, 계란, 인스턴트 식품을 금하고 있으며 대신에 현미밥과 생선과 신선한 야채로 챙겨 먹고 있습니다. 세 번째, 건강한 피부를 위해 밤 11시 이후에는 꼭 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낮은 수면의 질은 칙칙한 얼굴과 푸석푸석한 얼굴을 만들기 때문에 잠자기 4시간 전에는 음식을 먹지 않으며 휴대폰의 블루라이트가 수면 방해를 하기 때문에 침대에서는 휴대폰을 보지 않습니다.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잘 먹고 잘 주무셔야 합니다. 네 번째, 꼼꼼한 세안과 보습제 바르기입니다. 아침에는 비누를 쓰지 않고 꼼꼼한 물세안과 물샤워로 끝내며 너무 뜨거운 물은 피부 보습인자를 과도하게 닦아내어 피부를 건조하게 하므로 미온수로 세수를 하며 세안 후에는 피부가 마르기 전에 보습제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병원에서 오후 진료가 시작되기 10분 전에 얼굴을 클렌징 티슈로 닦아내고 다시 스킨, 세럼, 보습제를 바르고 오후 진료에 임하고 있습니다. 퇴근 후에 집에 오면 바로 비누 세안과 샤워를 하고 또 보습을 하여 하루에 3번 화장하는 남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날은 마스크팩도 한 번씩 하곤 합니다. 그리고 한 번 사용한 타올은 두 번 다시 쓰지 않아서 빨래가 넘쳐나서 허니가 빨래를 낼 때마다 부르지 않아도 이 안에서 빨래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높은 베개는 목주름을 생기게 하기 때문에 낮은 베개를 쓰고 있으며 피부 트러블이 생기지 않도록 베갯잇도 정결하게 자주 교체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닥터박은 술과 담배를 하지 않으며 수분의 탈수를 조장하는 커피를 마시지 않습니다. 대신에 충분한 물을 마시고 하루에 8컵 이상을 마시고 한꺼번에 많이 마시기보다는 자주 마시고 있습니다. 이제 겨울이 시작되면 가습기로 실내 습도와 온도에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지만 매일 아침에 가습기에다가 물 한 양동이씩 갖다 붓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피부를 위해서 가능한 한 차 안에서 히터 쓰는 것도 자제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설날 추석 같은 연휴가 되면 그동안 만들어진 얼굴에 잡티, 주름깨, 검버섯 등을 셀프로 병원에서 짬짬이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지금까지 유튜브를 통해 해온 셀프 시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피부의 탄력과 조약돌처럼 반질반질한 피부로 만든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스킨보톡스, 안면실주름, 레이저톤, 고주파 치료인 렉스F. 우리가 30대가 되면 피부의 노화가 시작되기 때문에 30대 이상이면 보톡스와 스킨보톡스, 잡티와 미백을 위한 피코토닝과 IPL, 피부 탄력을 위한 슈링크, 써마지, 리프팅 시술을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닥터박의 피부관리를 이야기하다 보니 타고난 피부에 이 정도로 하니 피부에 강이 날 수밖에 없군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